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산업센터를 찾는 지산호감이 전해드립니다. 어떤 부동산이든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중 유독 극명하게 나뉘는 것이 바로 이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우선 부동산 규제에서도 자유로운 데다 대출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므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십니다. 다만 그만큼 단점도 명확하죠. 대출이 많이 나온다는 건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공급의 과잉은 가치의 하락을 낳고요. 즉, 정해진 업종에 따라 임대인을 구해야 하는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사전조사가 필수적이란 이야기입니다. 매물 자체의 가치도 가치지만 그 지역에 대한 개발 호재나 주변 입지 등을 잘 따져보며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주 오 일제라는 것입니다. 기존의 상가나 오피스텔들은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주거 지역 인근에 상가가 있으니 식료품이 필요하면 들르게 되죠. 오피스텔 역시 사무실과 거주지의 합성인 만큼 휴일이라고 사람이 없을 리는 없습니다. 다만 지식산업센터는 일터입니다. 주 오 일제 상권으로 들어가고 그렇다면 남은 이 일은 공실로 방치되게 됩니다. 지식산업센터의 유명한 단점 중 하나가 높은 공실률입니다. 임대료보다 높은 매출, 즉 확실한 이득을 보기 위해 정해진 업종을 넣는 것도 그 이유에서죠. 다만 주 오 일제가 모든 장점을 상쇄할 만큼의 단점은 아닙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상가와 오피스텔 상권은 지식산업센터에 비해 구매가 느슨합니다. 주 칠 일이라고 해서 꼭 주 오 일보다 전체 매출이 압도적으로 높지는 않으며 임대료 및 대출, 투자의 편리성 등을 생각해 봤을 때 지식산업센터 쪽이 유리한 경우도 많습니다. 또 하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정보로 주차의 편의성이 있습니다. 최근은 누구나 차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등 협력업체에 방문할 때마다 주차 대란을 겪곤 하는데요. 이중주차에 면적이 좁아 차량을 수용하지 못하니 도로에 세워놓거나 원 길가에 그냥 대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면 지식산업센터는 주차가 훨씬 편리합니다. 전용 면적 스무 평에서 서른 평에 한 대씩 주차가 배정되어 여유 있는 주차가 가능하며 방문 차량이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이상으로 지산호감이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바단 지식산업센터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